애들이 좋은 거를 표현을 할 때 애들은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
고, 네, 음,
야, 마녀야! 막 꼬집고 막 와가지고 막 때리고 막 이런 게 얘는 좋아하는 표현이야, 애들이.
네, 네,
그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싫고.
네. 이제 그렇게 MBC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KBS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적을 하셨는데,
근데 개그맨으로 일단 뽑히고 나면 1, 2년 정도는 전속계약을 해요.
네,
근데 우리 때부터는 전속계약이 없었어요. 우리 때는 전속계약이 없고 그냥 후리였어요.
음, 음, 어,
들어오자마자 후리야. 그러니까 돈이 더 잘 벌리더라고.
네,
그랬던 시절이라 다른 방송으로 가는 것도 그냥 자유롭게 갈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KBS에서 제가 오케이를 하고, 자, 이제 담당자 며칠 있다가 이제 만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또 뽀뽀뽀에서 며칠 뒤에 연락이 온 거예요. 우리랑 일을 하자. 좋은 아이템이 있다.
네,
죄송하다고, 제가 지금 이미 연락이 온 데가 있어갖고 바꿀 수가 없다.
음,
다음 기회에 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게 20년을 할 줄은 그때는 생각을 못했죠.
어,
내가 볼 때는 운명이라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네요. 네,
대본을 보니까 딱 마녀야. 마녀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저는 이런 좀 약간 강한 캐릭터가 너무 좋거든요.
네,
이 마녀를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할까? 깔깔 마녀니까 일부러라도 깔깔깔깔 웃어야 되겠다.
음,
머리도 번개 맞은 것처럼 이렇게 올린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준비해가면 이 사람들이 괜찮다 그럴라나. 어쨌든 내 나름대로 아니라 그러면 바꾸면 되니까. 카메라 앞에 와서 그냥 막 해버린 거야.
네,
그렇게. 그랬더니 너무 재밌다고 막 여기저기서 막 뒤집어지고 막 이렇게 웃긴 거 처음 봤다고 막.
네.
옛날에는 일주일에 6개씩 방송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촬영 날짜가 이틀이에요.
음,
이틀 동안 일주일 거를 찍는 거예요.
음,
거의 50명, 60명들이 이렇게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어마어마한 작업이에요, 진짜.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반응이 워낙에 또 폭발적이어서,
그때는 진짜 처음에는 분장을 안 하고 나가도 어머, 깔깔마녀다 막 이럴 정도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진짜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어,
처음에는 뭐가 어렵냐면 애들이 좋은 거를 표현을 할 때 애들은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고, 네, 음,
야, 마녀야! 막 꼬집고 막 와가지고 막 때리고 막 이런 게 얘는 좋아하는 표현이야, 애들이.
네,
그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싫고 저리 안 가! 막 이러고 싶은데 막 학부형들도 막 있고 이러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이게 나중에 익숙해지니까 이게 좋아하는 표현이라는 거를 이제 나중에는 알게 된 거예요. 헤어질 때는 진짜 너무 이산가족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죠.
아,
프로그램이 완전 폐지되는 것도 슬프겠지만 하차를 하게 됐다는 거에 대해서 좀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변화가 필요한데 내가 마냥 잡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음, 음,
프로그램에 변화가 있으려면 내가 바뀌어줘야 되거든.
아,
막상 그날이 되니까 약간 우울감이라 그럴까?
어,
그런 게 좀 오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깔깔 마녀가 굉장히 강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TV 유치원 본 사람들은 깔깔마녀만 기억을 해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는 정말 너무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 이게 핸디캡이기도 한 거야.
음, 음,
대학교를 다니면서도 제가 이제 나는 사회에 나와서 뭘 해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음,
무대에 서면 좋겠다. 근데 만약에 안 되면 뭘 할까? 그래서 제가 그림을 좀 배웠어요. 분업하는 작업을 하는 걸 갖다가 좀 배웠거든요.
어, 네.
앉아서 계속 움직이는 걸 그리는 거야. 만화 예를 들어서
아,
이게 장면을 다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근데 좀 답답하더라고. 앉아가지고 그것만 그리는 게.
네,
어쨌든 제가 합격을 했으니까 이제 그걸 했겠지만 아마 그런 쪽 뭐 그 그림이나 이런 재주를 살려서 다른 쪽 일을 아마 하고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지금 가끔 제가 이렇게 딜레마에 빠지는 고민이 뭐냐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재밌게 하고 이렇게 예능에서 웃겼다면 나는 대스타가 됐을 것이다.
음, 음, 음,
근데 어린이 프로라는 한계에 부딪히다 보니까 누구나 알 정도의 그런 지명도가 안 생기는 거예요.
음, 음,
대신 가늘고 길게는 갔죠.
<laughs>
그럴 때마다 나도 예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끈을 놓다 보니까 다시 가지지가 않더라고요. 제 인생 캐릭터죠. 사실 그 인생 캐릭터고, 지금도 너무 잘한 게 아닌가.
음, 음,
그래도 저만큼 오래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행운이 아니었나.
그러니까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사람이 뜻이 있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계속 하다 보면 길이 생기더라고요. 어느 날 막 준비를 하고 있으면 제 뜻과 상관없이 또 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코로나 이겨내고 우리 한번 진짜 즐거운 새해로 가보도록 해봅시다. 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새해 맞이하세요. 네, 반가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IMTV가 지금 활성화되는 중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보시면은 잊어버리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 꼭 눌러주시고 제 것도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